안녕하세요, 션킴입니다. 저기 보이시죠? 오늘 부산에 왔습니다. 부산. 새 차 같은데요? 엔진이 어, 새 차 같습니다. 아, 이것도 구간이 좋습니다. 아주. 사구공은 쓰러집니다. 사구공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. 제가 많이 달아봤기 때문에 차주분이 달면 쓰러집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션킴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차 어때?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.
<laughs> 네.
네.
그 한, 한 뒤로 연비도 좀 오른 것 같기도 하고, 일단은 그 오르막 같은 경우 예전이랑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얘기 좀 해주세요. 사구공. 음. 네. 어.
단수 바뀌고 막 이런 것도 이제 힘있게 올라가는 것 같고,
네.
그런 걸 제가 느낄 정도면 좀 차이가 큰 거 아닐까요?
네. <laughs> 저기 저 연비는 좀 구체적으로 어, 얼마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어요?
평균적으로 제가 한 삼 점 한 중반, 후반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요즘에는 사 넘어가는 경우도 많고요.
네. 아, 사, 짐에 따라서 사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.
거의 거의 한, 네, 한 영 점 삼 이상은 오른 것 같아요.
영 점 삼 이상.
네, 평, 평균적으로 그 정도는 오른 것 같아요.
네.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죠?
아, 차가 훨씬 부드러워가지고 운전할 좀 편해요.
네. 네.
<laughs>
스카니아 사구공이 잘 받아요.
와, 그때 말씀하셔가지고 기대했는데 저는 충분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유, 고맙습니다.
<laughs>
요거 녹음해서 리뷰 올려도 되죠?
네. 아, 네, 괜찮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, 수고하세요.
안전운전 하세요. 네. <laughs> 안전운전 하시고요.
네.
션킴이었습니다.